정답에 직결되는 신호를 찾아라. 쭌쌤이야. 오늘 시간에는 올해 9월 고3 29번 문제를 가지고 독해 연습을 진행해 볼 거야. 아래 주소로 가게 되면 오늘 진행하게 될 문제의 원문, 단어, 해석을 출력할 수 있어. 29번은 5개의 선택지의 문법, 구조적 형태가 맞는지를 묻고 있는 문장이야. 오늘 우리는 1번, 2번, 4번을 해석해 볼 거야. 선택지 1번을 해석해 볼게. 해석에 앞서서 문법적인 구문을 잠깐 보면 여기 나오는 관계대명사 which 이후에 불완전한 문장이 나오는지를 묻고 있어. 자, 관계대명사를 잠깐 설명해 보면 문장은 NVN이라고 했지. NVN. 예시를 한번 주면 I bought a book. 나는 책 한 권을 샀다. It was a present. 그 책은 was a present. 자, 이 문장처럼 앞에 나오는 명사와 뒤에 나오는 명사가 서로 같은 경우 뒤에 나오는 명사를 생략하고 관계대명사 that, which, who를 쓰는 것이 관계대명사 용법이야. 당연히 뒤에 나오는 명사가 하나 생략되기 때문에 뒤에 문장은 항상 불완전해야 하는 거지. 자, 이 문장을 보게 되면 the best is recognized. 명사, 비동사, 형용사, 명사, 비동사, 형용사가 나왔기 때문에 뒤에 문장이 완전하고 문법적으로는 틀린 문장이 되겠어. 자, 해석을 진행해 보면 첫 번째 나오는 명사 activity, 활동은이 이제 주어가 되겠고 앞에 나오는 형용사까지를 포함해서 경쟁적인 활동은까지가 이제 주어가 되고 동사는 can be, 뭐뭐일 수 있다. 자, 비동사 뒤에는 명사 또는 형용사. 여기서는 performance showcases, 명사가 나와 있으니까 수행기량을 보여주는 공개 행사일 수 있다. 까지가 이 문장의 뼈대가 되네. 나머지는 문장을 수식하는 구문들이지. 자, more than just. 단지 그 이상일 수 있다. which는 뭐뭐 하는으로 해석하라고 했으니까 물론 이 문장에 이제 정확하게 하려면 in which가 돼야 되겠고 뭐뭐 하는 뭐하는 the best is recognized. 최상의 것이 is recognized. 인정, 인지되고 the rest are 나머지들이 are overlooked. 간과되는 까지를 넣게 되면 완전한 해석이 된다.
자, 2번 선택지 해석해 볼게. 2번 문제는 is 앞에 단수 명사 주어가 나오는지를 확인하는 문제고, 이 문제가 나오게 된 배경은 of의 쓰임을 이해하느냐가 되는 거야. 자, of는 전치사 앞뒤로 나오는 명사를 하나의 단위로 인식해야만 해. 해석 자체도 constructive feedback, 건설적 피드백의 provision, 제공은까지가 되는 거고, 이 문제에서 of 앞뒤 명사가 두 개 나오게 되는데 주어를 어떤 것으로 이해하고 있는지가 문제고, of 앞에 나와 있는 명사가 주어가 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 단수기 때문에 동사는 be동사, 문법적으로는 맞게 되겠고, 해석을 진행해 보면 is 다음에는 명사가 나와야 되는데 an asset 명사가 나왔네. 건설적 피드백의 제공은 an asset 자산이다까지를 통해서 문장이 이제 완전한 구조를 갖췄고, 나머지는 문장을 수식하는 형태가 되겠지. 자, 우선 전치사 to 다음에 participant 참여자들에게 on 기량에 대한 까지는 요 앞에 있는 이제 feedback 수식하는 구문들이고, 여기 이제 나오는 that을 봐야 되는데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that은 관계 대명사 또는 접속사로 쓰일 수 있고, 뒤에 문장이 이 문장처럼 불완전한 경우, offer가 타동사인데 명사가 없는 경우 관계 대명사로 쓰이고 해석은 뭐뭐하는으로 진행하면 되겠지. 그래서 여기서는 some competition, 일부 경연 대회와 and contest, 경연이 offer, 제공하는 asset, 자산이다 로 해석을 진행하면 된다. 자, 선택지 4번을 해석해 볼게. 우선 문법적으로는 전치사 as 로서 뒤에 V-ing의 형태가 나와 있고 V가 foster라는 타동사 조장하다. 뒤에 명사가 effect of competition 경쟁의 효과라는 구문이 나와 있기 때문에 문법적으로는 완전하고, 자, 문장 해석을 진행해 보면 첫 번째 나오는 명사 the emphasis 강조는 뒤에 전치사 명사가 나와 있으니까 그렇지, 명사를 꾸며주고 동사는 is 뭐뭐 이다까지를 확인해야 돼. 해석하면 우월성에 대한 강조는 뭐뭐이다. 자, 이후에 what we typically see what은 뭐뭐하는 것으로 해석을 하면 되니까 we typically see, 우리가 일반적으로 강조하는 것은 까지가 해석이 되겠다. 자, 여기 전치사 뒤에 문장을 보게 되면 뭐뭐로서 fostering, 조장하는 것으로서 a detrimental effect of competition, 경쟁의 유해한 영향을 조장하는 것으로서까지를 해석에 넣게 되면 완전한 문장 해석이 되겠네. 오늘 수고 많았다.